안녕하십니까, 코인드랍입니다. 오늘은 도지코인 airdrop 그 피에이치이엠이엑스의 그 이, 이곳에서 이제 airdrop을 하는 건데 거기서 하는 영상을 좀 올려드리겠습니다. 이건 텔봇 방식이라서 조금 뭐 개인적으로는 잘 모르지만 한번 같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우선 제가 먼저 진행을 좀 해봤습니다. 우선 피에이치이엠이엑스라는 곳에서 airdrop을 한다. 어, total 양은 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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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백 개죠. 예, 백 개 worth 가치, 도지코인에 대한 가치에 대한 어, 이거를 total airdrop을 한다. 어떤 게 기존 유저들에게 이제 airdrop을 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. 간단하고 제출하면 된다. 당신의 도지 코인의 지갑 주소를 갖다가 하면 된다. airdrop을 받을 수 있는 지갑 코인을 하면 됩니다. 네, 우선은 이거를 이제 여기 보면 이제 시, 요, 요거는 제가 잘못 눌러 가지고 된 거고, 이제 시작을 누르시면 요렇게 나옵니다. 요렇게. 그러면 이쪽에 있는 여기 들어가서 이 텔레그램 방에 들어가서 들어가기, 들어가기를 누르고 그 다음에 join이라는 게 또 뜨거든요. 얘를 또 누르시면 됩니다. 어, 제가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. 먼저 시작을 누르면 일 번 시작을 누르고 이 번 이, 이 방에 들어간 뒤에 여기서 들어가기를 누릅니다. 그리고 뒤로 가기를 눌러서 원래 화면으로 돌아온 뒤에 삼 번 join을 누릅니다. 그 다음에 사 번 또 여기 방에 들어가기를 누르고 다시 뒤로, 뒤로 가기를 누른 뒤에 오 번 join을 누릅니다. 네, 여기까지 누르시고 난 뒤에 보면 이렇게 이제 내용이 쭉 뜹니다. 내용이 쭉 뜨면 이제 claim 도지, 이 claim 도지를 하는 거, 저 이제 뭐 여러 가지 이렇게 상황이 뜨거든요. 네. 그러면 쭉 뜨게 되면 우선 여기에 사이트에 한번 들어갔다 오시고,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시는 도지코인의 지갑 주소를 갖다가 넣어 주시면 됩니다. 저는 트러스트 월렛에 있는 도지 지갑 주소를 갖다가 입력하였습니다. 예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십이 년 팔월 삼십일일 날 총 이 그 distribution date, 이게 지급 날짜거든요. 잠시만요. 지급 날짜입니다. 네, distribution date가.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가시면 account 되어 있죠. 네. 그리고 그 쭉 내려가 보시면 아, 네. Set Change Wallet, 그러면 도지코인에 대한 주소를 갖다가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다 됐다. 너의 새로운 지갑은 이거다. 이래 가지고 나와 있습니다. 네. 어, 네. 내용은 간단합니다. 순서 없이 이렇게 왔다 갔다 해서 그런데 도지코인 주소만 이렇게 넣어 주시고 하면 다 끝나는 내용이기 때문에 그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요 주소는 제가 영상 하단에 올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간단하지만 한번 도전해 보시는 것도 여러분들의 판단에 맡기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